러쉬 본능이 깨어난다. 이곳에서
이마트컵 카러플 챔피언십.
전국 최강의 카러플 라이더 팀에 도전한 백이십팔 개 팀.
그 치열한 레이싱 끝에 결승에 오른 네 팀을 소개합니다.
가장 먼저 입대 선물로 준비했다. 카러플 챔피언.
군입대를 앞둔 팀원들과의 마지막 레이싱으로 진한 추억을 만들겠다는 미필팀. 우승을 향한 각오 들어보시죠.
이마트컵에서 저희를 뽑아주셨고 열심히 예선과 본선을 치르고 이제 결승전만 남겨놓고 있는데요. 팀원 덕분에 이렇게 또 결승까지 올라오게 되었고 앞으로도 남은 대회 후회 없는 경기력 꼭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필팀은 성우아이들, 마트라이더, 카풀커플, 미니아이들, 홈클럭스를 꺾고 결선에 진출했는데요.
그럼 결선 진출팀을 선정하는 마지막 팔 강 경기 함께 만나보시죠.
미필과 홈클럭스의 일 라운드 경기, 초반부터 피닉스 미사일을 날려주면서 선공을 시작합니다. 기선제압이 진짜 중요하거든요.
대마왕의 번개까지 떨어졌는데 어, 맥스 선수 지름길을 못 들어갔습니다.
자, 하지만 클럭스 주원신의 얼음 폭탄이 더블 킬을 만들어냅니다.
천사가 없는데요, 지금?
어, 없으면, 없으면 맞아야죠. 벼락에 이어서 런민기가 일 위를 밀어냈습니다.
역시 지스타컵 챔피언과 소나타컵 챔피언은 다르네요.
일 등 미사일도 천사로 잘 막아줬고요.
마지막 구간 바리케이트를 잘 피했고
런민기 선수가 깔끔하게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스피드전에서 분위기 반전을 노리는 클럭스 지은잉의 예리한 인코스.
맥스도 합류해주면서 압박 잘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런민기가 누굽니까? 결국 위험 구간에서 일 위를 탈환해냅니다.
역시 런민기와 제임뚜의 원투는 든든하네요.
그리고 유턴 구간에서 클럭스의 사고! 어, 이건 치명적인데요.
지금 결승선까지 얼마 안 남았거든요.
완벽한 팀워크와 함께 점프! 런민기와 제임투가 그대로 원투를 기록했습니다. 과연 결선에서도 압도적인 경기력을 보여줄 수 있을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다음은 질주 본능, 시식 본능, 이곳에 깨어난다는 이곳 찐팬들, 바로 이마트 애호가들입니다.
그동안 눈치 보면서 했던 시식, 상금 들고 당당히 하겠다고 선포했는데요. 그 각오를 한번 들어보시죠.
어, 이번에 결선까지 올라왔는데 어, 열심히 해서 팀원들과 같이 우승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이마트 애호가들 팀은 강원외고 구기, 도원결의, 쿠잉스, 러쉬, 여스 군단을 꺾고 결선에 진출했죠.
그럼 결선 진출팀을 선정하는 마지막 팔 강 경기 함께 보시죠. 어, 이마트 애호가들은 모두 신동이 번호판을 달고 있네요.
초반부터 록시가 댕수아에게 피닉스 미사일을 적중시키면서 빠르게 선두권을 쌓아줍니다. 이어지는 록시의 완벽한 블로킹!
아, 좀 가라고!
열심히 추격하면서 자석을 써줬는데 팀원과 부딪히는 모습도 나오고요. 한치의 양보도 없는 치열한 공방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물파리의 벼락까지 여수군단의 실력도 만만치 않습니다.
유리보가 조금 치고 나가는 듯 했는데 정확한 얼폭이 떨어집니다.
어? 록시 선수의 백미사일까지! 그리고 완벽한 팀워크를 자랑하는 이마트 애호가들입니다.
결국 선두권을 완벽하게 점령해주네요. 마지막 순간에 떨어지는 벼락!
어, 천사가 있었어요.
천사에 이어서 슈퍼 쉴드를 사용한 어피어가 왼쪽 사이드를 타주면서 일 위로 들어옵니다.
자, 이어지는 스피드전. 이마트 애호가들은 광속 배지가 셋이에요.
아, 작전 좋죠. 날렵한 광속 배지로 빠르게 선두권을 지배하겠다, 이런 느낌이거든요. 유턴 코너에서 록시의 사고!
잘못하면 상대팀과 부딪힐 뻔했어요.
하지만 마음이 급한 여수군단도 실수, 그리고 팀 킬이 나와버립니다.
이마트 애호가들이 압도적인 실력 차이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광속 배지가 이름 그대로 빛의 속도로 달려나가고 있죠.
자, 그런데 여기서 어피어 선수를 잘 보셔야 됩니다. 이 코스를 타다가 아이고!
어? 아이코! 하지만 이미 벌어진 어마어마한 격차는 줄어들지 않았습니다. 신동이 선수의 화려한 스텝과 함께 모두 완주에 성공하는 이마트 애호가들, 결국 퍼펙트 승리를 완성합니다.
주행과 전략, 팀워크까지 완벽한 이마트 애호가들 팀. 결선에서도 멋진 플레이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결선에 오른 세 번째 팀은 숨은 고수들이 뭉친 KRVG 팀입니다.
지난 스타컵 때 출전하지 못했던 선수들이 이마트 카러플컵을 위해 다시 뭉쳤다는데요.
아쉬움을 딛고 우승에 도전장을 내민 이들, 각오가 역시 남다르네요.
저희 팀은 저를 제외한 세 명의 선수가 모두 이제 열일곱 살이면서 제가 이제 팀장과 삼촌, <laughs> 삼촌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기왕 사 강까지 올라온 거 우승까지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팀 모두 화이팅!
KRVG 팀은 카러플 사랑 못 말려 하이마트 싫어 해바라기 오늘의 운세 카트 타는 놈들을 꺾고 결선에 진출했죠.
맞습니다. 그럼 결선 진출팀을 선정하는 마지막 팔 강 경기 함께 보시죠. 경기 시작했습니다.
순조롭게 출발하는 듯했던 KRVG 팀, 하지만 케이엔의 바나나에 같은 팀 램공이 미끄러집니다.
케이엔이 실수와 함께 번지! 이 구간에서 세 명이나 떨어졌죠? 잠시 예쁘고 깜찍한 이마트 카트 모습도 감상해 주시고요.
병아리동이 얼음파리를 막아내면서 열심히 쫓아가고 있습니다. 일 위 케이엔에게 날아든 물파리 공격, 쉴드가 없었기 때문에 지름길을 포기합니다.
이어지는 공격을 이번에도 쉴드로 막아줬네요.
어느새 일 위로 올라온 램공이 깔아둔 두 개의 바나나, 그런데 이 바나나에 병아리동이 두 번 연속으로 당해버립니다. 상대의 코스를 정확하게 읽고 있는 램공, 그리고 절벽 위에 논개가 된 케이엔.
팀원을 보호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주고 있네요.
결국 램공이 여유있고 우아하게 피니시 라인을 통과합니다.
상대팀을 모두 retire 시켰습니다.
이어지는 스피드전, 가오리와 램공이 스타트 구간에서 부딪혔지만 라인이 좋았던 램공이 일 등으로 치고 나갑니다.
아이템전만큼 스피드전도 굉장히 치열합니다. 미니맵에 빈틈이 없어요.
케이알브이지가 슬슬 힘을 내줍니다. 케이엔의 엄청난 몸싸움, 그리고 칼날같이 예리한 라인 덕분에 퍼펙트 포지션이 됐네요.
저렇게 막으면 상대팀은 진짜 힘들겠는데요. 케이엔 혼자 다른 세상 게임을 하고 있어요.
케이엔의 장판파 블로킹! 위험 구간에서도 이걸 또 막아냅니다.
램공 선수와 베가 선수는 정말 편안하고 깔끔한 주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케이엔의 지원 속에서 마지막 낙하산 구간에서 점프! 결국 또 한 번의 퍼펙트를 기록하면서 케이알브이지가 승리를 따냅니다.
팔 강이라고는 믿기지 않을 정도의 격차였는데요. 과연 결선에서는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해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결선에 오른 팀은 이번 대회 준비를 위해 뭉친 것만으로 성덕이 되었다는 이오이오입니다.
완벽한 팀원, 다양한 경험으로 이제 남은 것은 이마트컵 카러플 챔피언뿐이라는 이들. 각오를 안 들어볼 수가 없겠죠.
이번 이마트컵 결승 진출해서 정말 기분 좋고 영광입니다. 우승하려고 나온 만큼 열심히 준비해왔으니까요. 많은 응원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오이오 팀 이마트컵 화이팅!
이오이오 팀은 살아없는 사라팀 우주문어, 스팅어, 맛있겠다 여명을 꺾고 결선에 진출했는데요.
결선 진출팀을 선정하는 마지막 팔 강 경기 함께 보시죠. 일 라운드 아이템전이 시작됐습니다.
초반 터널 구간에서 강진우 선수가 아이템이 아니라 몸싸움으로 배지 통통을 날려버리네요. 역시 피씨카트의 전설이죠.
와, 강진우 선수를 잡기 위한 공격이 매섭습니다.
강진우는 바리케이드, 배지 통통은 묘비에, 그리고 초이스는 벽에 부딪혀버립니다. 청랑이 달려나가는 사이 초이스가 뒤에서 물폭탄을 노리고 있거든요.
어, 이거 지름길 가기 전에 맞을 수도 있어요.
그 물폭탄이 오, 트리플 킬이 됐습니다.
마지막까지 긴장의 끈을 놓지 않았던 이오이오 팀이 가볍게 승리를 가져갑니다. 포레스트 아찔한 다운힐에서 펼쳐진 스피드전. 초반에는 여명 선수들이 진짜 좋았거든요.
아, 이게 광속 배지의 장점이죠. 아주 날렵하게 라인을 팔 수 있고 상대방의 거친 몸싸움에 라인이 밀리더라도 작은 몸집으로 위기를 잘 벗어납니다.
초이스의 블로킹도 진짜 좋았네요.
원투가 살짝 깨지는 상황도 있었는데 여기 라인 보세요. 아, 이게 진짜 초이스죠.
결승선을 향해 질주하는 헬렌, 그리고 삼, 사, 오 위로 들어오는 이오이오 선수들.
결국 역전을 완성해내면서 결선에 진출합니다.
이마트 카트 타고 깨어나는 러쉬 본능 이마트컵 카러플 챔피언십.
마지막 질주 준비를 마친 최고의 선수들, 과연 어떤 팀이 우승컵을 차지할지 지켜보시죠.
함께.